2026년 2월 7일입니다. 지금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좀 우려스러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중국의 원유를 엄청나게 싼 값에 팔기 시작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단순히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닌 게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과 인도 간 무역 합의 때문에 시작된 일이거든요. 인도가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중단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요. 이 거대한 나비의 날갯짓이 여기 한국에 있는 우리 기업들, 그리고 여러분의 경제 생활에 어떤 폭풍을 몰고 올지 오늘은 그 위기와 기회의 측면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핵심을 잘 짚어주셨습니다. 지금 러시아가 중국에 넘기는 원유 가격이 국제 기준 유가인 브렌트유보다 배럴당 9달러나 쌉니다. 이건 뭐 거의 파격적인 할인인데요. 말씀하신 대로 미국과 인도의 무역 합의가 나오면서 다급해진 러시아가 새로운 판로로 중국을 택한 거죠. 그러면서 할인폭을 더 키운 게 지금 상황의 본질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거대한 질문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중국이 이렇게 값싼 에너지를 손에 쥐는 게 우리 제조업에는 재앙 수준의 위협이라는 비관적인 시각이 있고요. 반대로 서방의 제재가 강화되는 이 혼란 속에서 오히려 한국 기업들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시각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관점을 오가면서 사태의 본질을 한번 제대로 분석해보죠.
먼저 가장 직접적인 위협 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단연 중국의 원가 경쟁력 강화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지난 1월 중국의 러시아산 해상 원유 수입량이 하루 170만 배럴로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하루 170만 배럴이요? 배럴당 9달러 할인을? 잠깐만요. 그럼 이걸 연간으로 계산하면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는 건가요? 상상이 잘 안 되는데요.
계산을 해보면 정말 입이 벌어지는 수준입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약 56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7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 정부가 자국 제조업에 매년 7조 원짜리 에너지 보조금을 현금으로 쏘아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7조 원짜리 보조금이요? 그건 정말 게임의 규칙을 바꾸는 수준의 액수네요. 가뜩이나 힘든 상황에서 우리 주력 산업들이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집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막대한 원가 절감 효과는 한국의 핵심 수출 산업인 정유 그리고 석유화학 산업에 엄청난 가격 압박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SK이노베이션, GS칼텍스, S-오일, 현대오일뱅크 같은 우리 정유사들은 물론이고요. 각종 소재를 만드는 기업들까지 중국산 저가 제품의 파상 공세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이미 여러 분야에서 힘겨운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상대는 무제한 에너지 부스터까지 단 셈입니다.
알겠습니다. 중국의 원가 절감 효과가 얼마나 위협적인지는 충분히 와닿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다른 분석에 따르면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더라고요.
중국이라고 해서 러시아산 원유를 무한정 다 받아줄 수는 없는 것 아니냐는 거죠. 이미 중국 내 원유 재고가 너무 많이 쌓여서 오는 3월부터는 오히려 수입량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전망도 있던데요.
네, 그 부분도 분명 고려해야 할 변수입니다. 특히 제재 리스크 때문에 중국의 국영 대형 정유사들은 러시아산 해상 원유 구매를 공식적으로 중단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 물량을 소화하는 건 주로 규제를 덜 신경 쓰는 독립 정유사들이고요.
아, 그럼 모든 물량을 다 흡수할 거라는 가정은 좀 지나치게 비관적인 걸 수도 있겠군요.
네, 그 지적은 타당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설령 월별 수입량이 조금씩 등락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중국이 값싼 러시아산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를 높여갈 것이라는 그 방향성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재고 문제와는 별개로 중국 제조업의 체질 자체가 저비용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점을 경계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이 문제의 시작점이었던 인도로 다시 돌아가 보죠. 인도가 러시아 원유를 안 사주는 게 우리한테 또 다른 간접적인 충격을 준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중국의 위협보다 더 교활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문제가 바로 이 인도 효과입니다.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보죠. 거대한 원유 소비국인 인도가 시장에서 러시아산 원유를 더 이상 사지 않는다고 선언합니다. 그럼 그 빈자리를 무언가로 채워야겠죠. 가장 유력한 대안은 사우디아라비아, UAE 같은 중동산 원유입니다.
아, 여기서 문제가 생기네요. 우리나라는 원유 수입의 거의 70%를 바로 그 중동 지역에 의존하고 있으니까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갑자기 인도라는 거대한 구매자가 우리가 늘 가던 단골 가게에 나타나서 물건을 싹쓸이하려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국제 기준 유가인 브렌트유 가격 자체는 그대로일지라도 우리가 중동산 원유를 사올 때 추가로 붙는 웃돈, 즉 중동산 프리미엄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운임도 당연히 오르겠고요.
맞습니다. 결국 우리의 원유 수입 단가가 이중으로 올라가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결국 우리가 쓰는 기름값이나 기업들이 내는 전기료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비용 상승 요인이 되는 거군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시장이 너무 과도하게 우려하고 있다는 시각도 있지 않습니까? JP모건 같은 투자은행 보고서를 보면 인도가 구매량을 일부 줄이더라도 하루에 80만에서 100만 배럴 수준은 계속 유지할 거라고 보던데요. 수입을 제로로 만드는 극단적인 상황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는 분석이죠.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미 계약된 3원 인도분 물량도 있고 인도 역시 값싼 러시아 원유를 완전히 포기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실제 수치보다 정책 신호에 먼저 그리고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인도가 러시아로부터 조금이라도 멀어지려는 움직임을 보였다는 사실 자체가 아시아 에너지 시장의 수급 균형을 흔드는 신호탄이 된 겁니다.
이건 우리 기업들이 미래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안개 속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중국발 직접 위협과 인도발 간접 위협, 주로 어두운 측면을 많이 이야기했는데요. 하지만 이 혼란의 와중에도 분명 기회는 보입니다. 특히 유럽연합, EU가 제재의 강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한국 정유업계에 예상치 못한 문이 열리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어떤 기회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EU는 최근 아주 강력한 조치를 내놨습니다. 러시아산 원유를 원료로 사용해서 제3국에서 만든 석유 제품, 예를 들어 경유나 휘발유 같은 것들의 역내 수입을 전면 금지하기로 한 겁니다. 그러면서 원산지 증빙을 정말 까다롭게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간 원유가 절대 러시아산이 아님을 증명하라는 거죠.
아, 그렇다면 러시아산 원유를 전혀 쓰지 않는 한국 기업들에게는 이게 엄청난 반사이익이 될 수 있겠군요. 일종의 품질 보증서를 받은 셈이니까요.
정확합니다. 러시아산 원유를 일절 사용하지 않는 우리 정유업계에는 그야말로 클린 디젤 공급자로서의 입지를 굳힐 절호의 기회입니다. 실제로 이런 흐름을 증명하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한국의 디젤 수출량이 2억 3천만 배럴을 넘어서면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이 중 상당 부분이 유럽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산 석유 제품이 EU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받으며 팔려나갈 수 있는 명확한 길이 열린 셈입니다.
그것은 분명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제재가 만들어내는 예상치 못한 승자 효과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기회를 전체적인 구조 속에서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GS칼텍스 같은 우리 정유사들은 기본적으로 내수보다는 수출로 수익을 내는 구조인데 우리의 주력 수출 시장은 EU가 아니라 아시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아시아 시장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아, 값싼 러시아 원유를 등에 업은 중국 독립 정유사들이 저가 공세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EU 시장에서 얻는 일부 기회보다 우리의 안방이자 주력 시장인 아시아 전반에서 벌어지는 수출 마진 하락 압박이 훨씬 더 큰 구조적 위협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미 공급 과잉 상태로 신음하고 있는 석유화학 산업의 경우 경쟁국인 중국이 저가 원료까지 확보하게 되면서 기나긴 불황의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암울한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일부 시장에서의 선전이 전체 전선에서의 후퇴를 만회하기는 어려운 형국이라고 봐야 합니다.
상황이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압박과 기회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제재가 진화하는 측면에서 보면 또 다른 변수도 있습니다. 제재 때문에 러시아 원유가 기존의 짧고 편한 항로가 아니라 아프리카를 돌아가는 등 더 멀고 복잡한 항로로 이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전체적인 운송거리, 즉 톤마일이 늘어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톤마일, 그러니까 화물을 1톤 싣고 1마일을 이동시키는 운송량 단위가 늘어난다는 건 우리 해운업계나 조선업계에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 역시 변동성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일부 기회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에서 보면 불확실성의 안개가 훨씬 짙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EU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러시아 원유의 해상 운송에 필수적인 서방의 보험, 금융, 그리고 선박 서비스 자체를 전면 차단하는 소위 금융 핵폭탄 수준의 추가 제재를 추진 중입니다. 이게 현실화되면 단순히 가격을 통제하는 걸 넘어서 러시아의 수출 물량 자체가 막히는 공급 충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재정 상황이 급격히 나빠지고 있다는 점도 큰 변수가 되겠네요. 에너지 수출로 벌어들이는 돈이 급감하면서 러시아 정부가 비상금으로 쌓아둔 재정준비금이 1년 안에 고갈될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이 시장의 불확실성을 극도로 높이는 요인입니다. 한쪽에서는 러시아가 당장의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남은 물량을 눈물의 땡처리처럼 덤핑으로 팔아치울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요. 이건 유가 하락 압력이죠. 다른 한쪽에서는 서방의 제재가 성공해서 러시아의 공급 물량 자체가 줄어들어 국제 유가가 폭등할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 시장은 이 두 개의 상반된 힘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충돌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불확실성은 우리 기업들에게는 그 자체로 엄청난 비용이겠군요. 원자재 가격이 다음 달에 2배가 될지 반토막이 날지 모른다면 어떤 계획도 세울 수가 없으니까요.
맞습니다. 이것을 compliance 비용, 즉 규제 대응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복잡한 제재 규정을 어기지 않기 위해 법률 자문을 받고 거래 상대를 일일이 검증하는 데 들어가는 모든 시간과 돈을 의미하는데요. 지금 한국의 해운, 금융, 무역업계는 이 보이지 않는 비용 때문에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이번 사태는 단순히 유가가 오르내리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군요. 에너지 비용을 무기로 아시아 전체 산업 경쟁 구도가 근본적으로 재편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라고 봐야겠습니다.
네, 그것이 사태의 본질입니다. 중국이라는 거대 경쟁자가 사실상 정부 보조금과 맞먹는 수준의 원가 우위를 확보하게 되면서 그동안 우리가 믿어왔던 수출 중심의 경제 모델 자체가 구조적인 도전에 직면한 겁니다.
변동성이 큰 시기인 만큼 국제 규범을 준수하고 고품질 생산 능력을 갖춘 우리 기업들이 새로운 프리미엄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재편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시각도 여전히 유효해 보입니다.
물론입니다. 위기는 언제나 기회를 동반하니까요. 다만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과거와는 다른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결국 우리에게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가격이 아니라 에너지를 둘러싼 규칙이 세계 무역의 새로운 무기가 된 이 시대에 과연 한국의 산업은 가격 경쟁을 넘어선 새로운 생존 공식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앞으로 1, 2년간 한국 경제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될 겁니다.
글로벌 나비 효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